어, 출력을 이렇게 낮춰놓은 이유는 드리프트가 너무 잘 되기 때문이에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어, 저거 한 바퀴 뜨는 것 같은데? 얘 미쳤어. 드리프트가 돼. 추워. 발이 너무 시려. 우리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더 가지려 하고, 혹은 주인이 없는 것을, 그리고 남의 것을 뺏으려 합니다. 우리는 하루에 고작 십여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주행거리가 수백 킬로미터가 넘는 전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많은 주행거리 무덤까지 가지고 가실 건가요? 엄청난 출력과 기민한 스티어링의 감각, 그리고 폭발적인 배기음만이 운전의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한 치 앞도 모르는 내일을 사는 것과 같이 도저히 반응을 알 수 없는 미스테리한 자동차를 타는 것도 굉장히 큰 운전의 재미를 선사합니다. 굳이 속도를 높이지 않아도, 폭발적인 배기음이 없어도 마이브를 타는 것은 굉장히 즐거운 일입니다. 오, 저 드리프트가 돼. <laughs> 미치겠다. 야, 왜 드리프트가 되냐? 쉴 새 없이 뒷바퀴를 돌리는 강력한 이십 마력의 전기 모터와 칠십이 볼트의 배터리, 그리고 짧은 휠베이스는 이 마이브의 꽁무니를 사정없이 흔들어 제낍니다. 과연 이 차의 열 배가 넘는 가격을 지닌 차가 이 정도의 재미를 선사해 줄 수 있을까요? 제 대답은 yes입니다. 과감하게 방지턱을 점프해 나가는 모습. 어이구! <laughs> 짧은 휠베이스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마치 더블유알씨의 랠리카처럼 방지턱을 만나면 마이브는 자신의 점프력을 가감없이 보여줍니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원초적인 후륜구동 방식과 짧은 휠베이스, 노면에 모든 정보를 세세하게 알려주는 차체 때문에 마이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카트의 필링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작지만 실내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고를 상당히 높여놓은 마이브는 이런 코너를 전속력으로 달리게 되면 한쪽 바퀴가 들리면서 운전 재미를 훨씬 더 극대화시켜줍니다. 아, 아, 자, 쓰러질 것 같은데? <laughs> 어, 저거 한 바퀴 뜨는 것 같은데? 아, 잠깐, 어, 야, 야, 차가, 차가 넘어갈 것 같아.
네, 주행거리가 걱정되는 분이시라면 에어컨과 히터를 모두 끄고 이런 핫팩을, 그리고 여름엔 시원한 음료를 즐기면서 이 마이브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뭔? 추워. 발이 너무 시려워. 아, 됐어. 이제 짜병이는 여기까지, 까달라고는 여기까지. 이 정상적인 자동차가 이렇게, 이렇게 딱 찌부된 느낌? 이렇게 딱 찌부된 느낌이에요. 특히 미니 컨트리맨 닮았습니다. 이거는 부정할 수 없어요. 미니 컨트리맨이 닮은 요 얼굴을 가지고 있고, 뒷모습의 테일 램프는 또 메르세데스 벤츠를 닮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름은 BMW M1, 그리고 스마트키는 아우디. 그래서 지금 독일 삼 사 삼위일체가 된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음, 어색해요. <laughs> 일단 자동차라는 게 낮고 넓을수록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이고 멋있어 보이거든요. 모든 디자이너들이 자동차를 처음 만들 때 이제 비율부터 구상을 하게 돼요. 사실 이 차 같은 경우는 자동차 만들기에 가장 최악인 비율로 차를 만든 겁니다. 부분 부분이 예쁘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어설프고 이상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도 나름 노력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도 어차피 좀 약간 카피잖아요. 카피를 할 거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실루엣 그리고 이런 비율이라면 컨트리맨이 아니라 어, G바겐, 뭐 랭글러 이런 차를 카피해서 조금 더 귀엽게 만들었으면 더 인기 끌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라운딩 줄 필요도 없고 박스 형식으로 굉장히 쉽게 만들어서 그런 포인트들만 좀 교묘하게 따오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 세대 때는 뭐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줘도 좋을 것 같고, 엘이디 주간주행등 쓴 부분도 있고, 이 전조등 같은 경우도 엘이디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필러 부분을 다른 색깔로 처리한 것도 상당히 디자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노력한 흔적들이 보이는 부분이고요. 휠도 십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앞뒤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는 거고요. 이 펜더랑 문 사이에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의 이런 단차도 있고, 뭔가 어색하죠. 확실히 비율이 우리가 생각하는 자동차와는 비율이 많이 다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테일 램프는 벤츠, 벤츠 에스유브이의 약간 그런 테일 램프와 느낌이 비슷하고요. 마이브 M1이라고 딱 적혀져 있습니다. 네, 이 차는 배터리가 시트 뒤편에 있고 전기 모터도 뒤에 있어요. 그래서 뒷바퀴를 굴려주는 후륜구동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닌데 이런 소형차 중에서는 음, 꽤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원통형 배터리, 어, 일팔육오공 배터리가 아니라 이일칠공공 배터리를 또 쓰고 있어요. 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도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한 부품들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산화에 굉장히 노력을 하는 회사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을 보시면 배터리가 가득 차 있을 때 상온에서 지금 도심 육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오죠. 복합으로는 오십육 킬로미터 정도. 에너지 회생제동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이 별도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에코 모드로 뭐 히터를 좀 아끼면서 타면은 제조사 입장에서는 조금 더 천천히 달리면 뭐 팔십 킬로미터 이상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트렁크는 이렇게 손잡이까지도 있습니다. 손잡이까지 있는 구성. 네, 이 차는 일단 뒷좌석이 없기 때문에 뒷공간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이 차 크기에 비해서는 뒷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일단 차가 위로 높잖아요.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뭐 짐을 넣는 것도 수월해 보입니다. 이 정도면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영업용 차로도 어느 정도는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초소형 전기차는, 어, 없는 게 굉장히 많아요. 뭐 못 갖추는 게 거의 당연한 듯 합니다. 우리가 트위지만 생각해 보더라도 트위지는 아예 오디오 시스템도 없고 에어컨도 없고 그냥 시트 그리고 운전대만 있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이 마이브 M1 같은 경우는, 어, 상당히 겉보기에는 화려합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놓여 있고 에어컨도 있어요. 송풍구도 있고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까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기어 레버 selector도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마저 있습니다. 어, <laughs> 이게 뭔 소리야? <laughs> 네, 시트는 이렇게 앞뒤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안전벨트도 있습니다. 에어백은 없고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스티어링 휠에 운전대 붙어있는 이 엠블럼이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떨어져. 이게 너무 딱딱하게 지금 얼어가지고 접착면이 좀 떨어졌습니다. 요거, 요거 여기다 붙여도 예쁠 것 같지 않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딱 하나 붙이면 예쁘죠?
아, 그러라고 떨어지나 봐요.
필요한데 붙여라. <laughs> 실내에 있는 이런 소재들, 어, 만지는 감촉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만져보는 자동차 감촉이에요. 그만큼, 어, 새로운 느낌이고요. 이것도 되게 저렴한 소재일 텐데 하얀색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놓은 부분, 이런 부분은 좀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신경을 쓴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자식 gear select 같은 경우는 현대기아차 이런 방식 쓰고요. 그리고 재규어 랜드로버도 이런 방식을 쓰고 있죠. 그래서 별도로 P는 없고 알앤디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방식입니다. 네, 그리고 전기차다 보니까 이 아래쪽 공간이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타고 내릴 때 어, 뭐 운전석 쪽 도어라는 개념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보조석으로 내리는 것도 편해요. 자, 그리고 이 하단에는 유에스비 포트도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어 뭐야? <laughs> 왜 부러졌어? 뭐야 이거? 씨, 어떡하지? 아니 이게 부품들이 다 얼어가지고 얼어 그냥 부러져 버리네. 그래서 C볼트 단자도 있고 유에스비 포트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수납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 시스템까지도 있습니다. 아, 진짜 일단은 있는 건 다 있어요. 우리가 자동차라고 생각하면 있을 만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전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룸미러도 있고요. 그리고 도어도 어, 속도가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면 자동으로 이제 락 걸리는 그런 시스템까지도 적용이 돼 있고요. 창문도 전동으로 뭐 원터치는 아닌데 스위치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뭐 경차 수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빨간 버튼 되게 무섭게 생긴 건 뭐지? <laughs> 저, 저 빨-, 뭔가 폭파 버튼 같은 빨간 버튼이 있는데 저게 후드 열림 레버라고. 아, 아닌데? 저 뭐지? 어, 뭐야?
Nuclear launch detected.
<laughs> 이게 뭐야? 어, 이건 이게 후드고 이건 뭐야? 어? 뭐지? 어떡해? 뭐지? <laughs> 자, 일단
이렇게 당황하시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뭐가 푹 들어갔어. 어? 다시 또 나오는데? 자, 어쨌든 시동을 걸어봅니다. 자, 전원을 넣어보면 트위지만 생각하다가 이 차를 보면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디지털 계기판. 뭔가 조작할 수는 없어. 이렇게 꾹 누르면 이런 메뉴도 볼 수 있어요. 설정이 가능한 디지털 계기판. 나가고 싶은데 어떻게 나가야 돼?
뭔가 이상해. 자, 디지털 계기판에는 속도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나오고요. 주행 가능 거리도 표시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전압, 암페어도 나오고요. 자, 나머지는 없어요. 그냥 이 상태에서 뭔가 바꿀 수는 없고, 그리고 특히 네, 주목할 부분은 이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에 이 센터 디스플레이 어디서 많이 보신 모양인데 왜 이렇게 깜빡여? 이게 계속 아까부터 <laughs> 좀 깜빡이고 있어요. 화면이 자꾸 꺼져. 꺼, 이렇게 깜빡깜빡해. 자, 어쨌든 이 터치 디스플레이가 놓였습니다. 한 팔 인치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 안드로이드 방식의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전부 지원을 합니다. 사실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핸드폰을 거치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트위지 타시는 분들도 핸드폰을 거치하잖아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런 디스플레이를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굉장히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도 있습니다. 굉장히 사치스러워요. 후방 카메라도 있는 초소형 전기차를 보고 계십니다. 어, 신기할 정도로 이 가격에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맞췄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있을 만한 건 다 있습니다. 머리 공간은 뭐 밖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앉았을 때 뭐 좁다는 생각은 거의 들지 않습니다. 대신 옆에 누군가 타게 되면 약간 바짝 붙는 느낌이 있어요. 차가 얇다 보니까 어, 그런 옆쪽으로는 좀 협소한 느낌들이 어느 정도 있지만 혼자 타고 다닐 때는 이 차가 작은 차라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거든요. 다만 이제 천천히 달릴 때, 그리고 뭐 주차를 할 때 앞도 굉장히 짧고 뒤도 상당히 가까워서 이럴 때 아, 내가 굉장히 작은 차를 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재밌는 부분은 뭐 이렇게 창문도 있긴 해요. 그리고 나름 고무 패킹도 처리를 해놨는데 어, 소음 측면에서는 어, 좋은 역할을 하지는 못합니다. 이거는 이 문짝 같은, 어, 뭐야. <laughs> 이 문짝은 개방되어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전할 거예요. 추위를 조금 막아준다, 그리고 비를 좀 막아준다, 뭐 그 정도의 역할이지 바깥의 소음을 차단하는 역할은 잘 해내지 못합니다. 이 문 밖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떠들면 그 소리가 다 들려요. 그 정도로 어, 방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부족한 게 많이 있습니다. 이 문짝 경첩 붙어 있는 그 틈을 보시면 차체 패널과 이제 뼈대가 이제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거기가 이제 빈 공간이에요. 근데 일반적인 차들은 흡음재나 방음재를 그 부분에다가 이제 채워 넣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런 부분은 부족하죠. Auto light control 기능도 있습니다. 와이퍼도 하나가 있어요. 자, 와이퍼가 하나니까 유지비가 절반이겠죠. 남들 두 개 사는데 난 하나만 사면 되니까. 사이드미러는 이렇게 수동으로 접어요. 근데 차가 작으니까 수동이라고 해도 불편하진 않습니다. 대신 거울 조절은 전동으로 가능합니다.
대단하죠? 열선 시트는 없습니다. 열선 시트는 없는데 그래도 이런 에어컨이 있다는 거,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하게 다닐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아마 에어컨을 틀게 되면 주행 가능 거리는 급격하게 줄어들 겁니다. 그런 것들 좀 잘 컨트롤 하시면서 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이브 같은 경우 초소형 전기차예요. 어, 고속도로 못 달리고 자동차 전용도로 못 달리는, 완전히 도심에 특화되어 있는, 혹은 뭐 마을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주행 감각은 트위지도 마찬가지고 이 마이브도 마찬가지고 뭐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쎄보C, 그리고 다니고 이런 차들도 원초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거의 엇비슷해요. 자동차를 생각하시면 조금 실망하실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고, 뭐 시골에서 에이티브이 타시는 어르신들 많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꽤 편안하게 차를 탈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자동차라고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발전해 나가고 있는 시기라고 봐요. 이런 초소형 전기차가 출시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대부분 기존의 완성차 업체가 아니라 어, 중소기업들이 많이 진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설픈 부분도 많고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는데 발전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자동차가 아니라 그냥 개인용, 그리고 도심용 이동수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초소형차가 나온 그 배경들을 좀 보면 예전에 인도에서 저소득층 계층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뭐 일을 하거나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이동수단이 필요한데 대중교통이 워낙 후지고 차는 비싸기 때문에 주로 오토바이를 탑니다. 인도의 가장 큰 자동차 그룹 이 타타의 그 회장이 길에서 오토바이에 이제 세 명씩 타고 돌아다니는 것을 보고 너무 위험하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토바이 가격이지만 훨씬 더 안전한 이동수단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천 년도에 타타 나노란 자동차가 탄생을 하게 됐어요. 그 차는 오토바이를 기반으로 하지만 사 인승이고 문짝도 네 개고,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옵션이 거의 전무했어요. 처음 출시됐을 때 한 십오만 루피, 십사만 루피 정도, 한국 돈으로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 했습니다. 오토바이 가격이죠. 어, 이런 개발 도상국을 중심으로 많이 늘어났습니다. 중국에서도 많이 만들었고요. 네, 초소형 전기차도 그와 비슷한 개념이 붙은 겁니다. 네, 자동차가 작아졌다기보다는 스쿠터가 훨씬 더 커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어, 이해하시기 수월하실 겁니다.
<laughs> 뒷바퀴가 또 <laughs> 얘 미쳤어. 드리프트가 돼. 어, 출력을 이렇게 낮춰놓은 이유는 드리프트가 너무 잘 되기 때문이에요. <laughs> 이거 출력이 조금 더 과하면 차가 그냥 바로바로 스핀하고 전복될 것 같은 느낌 들어요. 네, 이렇게 마이브는 집에서 이백이십 볼트로 쉽게 충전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전기 충전소에서 완속 충전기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이 완속 충전기가 별도로 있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배터리 용량이 일반적인 전기차에 비해서는 부족하기 때문에 충전하는 횟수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환경들 잘 고려하신다면 음, 내가 근거리만 다닌다 했을 때는 이런 초소형 전기차가 굉장히 좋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좀 너무 놀린 것 같기도 한데 어, 분명히 장점도 있는 차예요. 그리고 이 회사가 전기차 그리고 전기 이동수단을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이브 같은 경우도 지금은 이제 초기형 모델 말고 앞으로 조금 발전되는 모델 같은 경우는 배터리 팩을 사람이 이 트렁크 뒷공간에 직접 넣고 뺄 수 있게끔 개발한다고 합니다. 거의 개발이 다 됐다고 해요. 재미있는 부분은 배터리 팩을 손쉽게 추가도 하고, 그리고 이 배터리 팩을 빼서 전기 스쿠터에 그 배터리를 그대로 넣을 수 있게끔 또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배터리는 하나 가지고 있는데 전기차와 전기 스쿠터를 두 개를 운영할 수 있는 셈이에요. 그런 식으로 같은 배터리를 쓰는 여러 가지 이동수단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런 충전소가 아니라 배터리 스테이션을 뭐 전국 곳곳에 마련을 하게 되면 그 스테이션에 있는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고, 애초에 자동차를 처음 구매할 때 그리고 전기 스쿠터를 처음 구매할 때 배터리 가격을 빼버리고 차를 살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구입 단가는 더 낮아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스테이션에서는 배터리의 사용료만 지불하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소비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초소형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전기 카트를 만들던 회사들도 이런 초소형 전기차를 만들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가지신 분들도 이런 초소형 전기차 사업에 뛰어들고 계세요. 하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뛰어드는 만큼 또 많은 회사들이 사라지고 있는 환경입니다. 이런 아이디어로 똘똘 뭉친 작은 회사들이 좀 오래 버텨줘서 네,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 인용 모빌리티 그리고 초소형 전기차가 다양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김상영이었습니다.
Friends tell me we'll be alright. We got no doubts into the weekend. Don't wanna wait, don't wanna waste time. It's ticking by.
Meet me after midnight. Let's kiss until the starlight.